자, 이번에는 공개도면 이십이 번 되겠습니다. 자, component, new component 일 번. 자, 하나를 주시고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 new component 이 번 만들겠습니다. 자, 일 번을 자, 활성화해 주시고요. 자, 얘도 이제 정면도가, 아, 정면도가 아니라 우측면도를 그린다고 했습니다. 자, create sketch, 우측면도 여기 같으면은 와이제트 평면이죠. View cube에서 right. 자, 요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자, 가운데 슬롯이 들어가니까요. 여기서 예, center to center slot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나를 그려주시고, 얘가 중심점에서 센터하고 만난다고 그랬습니다. Midpoint. 자, 요 라인의 midpoint와 중심점 이렇게 고정시키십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위치는 고정을 했으니까 이제 크기를 고정해야 되겠죠. Dimension D 주시고요. 자, 여기 가로가 십사 밀리미터, 왼쪽에 R이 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이 점 오 밀리미터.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라인이 여러 개 겹쳐져 있고 막 곡률이 있고 막 이러니까 그리기 어려워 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제일 큰 애를 먼저 그리시고 나머지는 여기에 가둬서 그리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주시고요. Dimension D 주시고, 자, 세로 길이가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가로 길이는 여기 삼십사 밀리미터죠. 자, 가로 길이가 삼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위에 있는 여기 있죠. 자, 여기, 어, 칠 밀리미터 하고요. 가로 칠 밀리미터 하고 여기 이렇게 사각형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two point rectangle, 중심은 하나 잡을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를 그려주십니다. 자, Dimension D 주시고요. 자, 가로 길이는 칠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자, 세로 길이가 얼마죠? 자, 세로 길이는 이십이 밀리미터에서 십일 밀리미터 뺀 얘가 십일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십일 밀리미터 이렇게 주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요 라인이 요 라인하고 이렇게 딱 붙어야 되겠죠. 붙어야 되는데 여기서 예, 여기를 이렇게 내가 강제로 이렇게 붙이는 거는 안 됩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되죠? 라인과 라인을 일직선으로 만드는, 자, 구속 조건에서 collinear. 자, 요 라인하고 요 라인을 일직선상으로 붙이시면 됩니다. 음, 제가 조금 전에 큰 사각형을 그리고 위치를 고정을 안 했네요, 아직. 자, Dimension D 주시고요. 자, 여기 예, 슬롯의 가운데 라인하고 아래쪽 라인까지 여기가 오 밀리미터입니다. 자, 오 밀리미터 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중심점과 오른쪽 라인까지의 거리가 얘는 육 밀리미터네요. 육 밀리미터 자, 주시고, 자, 위에 있는 애는 자, 오른쪽 거리가 십 밀리미터죠. 자, 이 라인과 이 라인과의 거리가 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십 밀리미터 주시면은 얘도 완전 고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머지를 한번 라인을 이용해서 완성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꼭지점과 이렇게 떨어지는 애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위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라인이 또 하나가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이렇게 점선이 있는데요. 점선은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오 밀리미터짜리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지나가는 애를 하나를 그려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다시 치수로 완전 구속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dimension D 주시고, 자, 요 포인트하고요. 그 다음 밑에 라인까지 여기가 얼마요? 팔 밀리미터 자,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요 라인과 아래쪽 라인까지 해서 여기가 십삼 밀리미터네요. 자, 십삼 밀리미터 주십니다. 그 다음에 요 라인과 여기는 아까 오 밀리미터라고 그랬죠. 여기 요 위에 있는 애가 여기 요 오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얘는 오 밀리미터. 자, 이렇게 주시면은 스케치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피니시 스케치. 자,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extrude E 주셔가지고요. 자, 전체 얘하고 세 가지. 전체 길이가 이십구 밀리미터죠. 자, 그러면은 이십구 밀리미터. 자, 센터에 와야 되니까 symmetric whole length 해서 일단은 이렇게 모양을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부가 얼마만큼요? 십구 밀리미터만큼 이제 또 파이는 거예요. 자, 스케치가 사라졌기 때문에 component 폴더 하나 들어가시고 스케치 폴더 하나 들어가셔서 스케치를 살리십니다. 다시 extrude E 주시고 난 다음에 자, body를 숨기시고요. 내부에 파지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시 body를 살린 상태에서 내부가 십구 밀리미터, 십구 주시고 마찬가지로 센터를 맞춰주시면은 자, 이렇게 완성됩니다. 자, 이제 스케치가 할 일은 끝났기 때문에 스케치를 숨겨주시고요. 자, 이제 이쪽 fillet이나 chamfer가 있으면은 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에 보시면은 알 파이브라고 하는 fillet이 있습니다. fillet 주시고요. 자, 요 라인과 요 라인 오 밀리미터. 자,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요 양쪽에 있는 얘가 지금 얼마예요? 팔 밀리미터죠? 팔 밀리미터. 자, 팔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다시, 어, 방금 했던 명령을 또 주시려면은 빈 곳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repeat 명령이 있습니다. fillet 이쪽하고 이쪽 이 지금 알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잘 보시면은 요 안쪽에도, 그러니까 요 부분 있죠. 여기도 fillet이 들어가요. 어, fillet이 들어가는데 fillet에 대한 값이 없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주소에서 보시면은 알 원이라고 나와 있죠. 자, 따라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 repeat fillet 주시고요. 자, 여기, 여기 해서 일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좀 더 이제 우리, 어, 여러분들이 적응이 되시게 되면은 필렛이 이렇게 지금 세 개나 있잖아요. 한 방에 다 그릴 수 있습니다. 뭐 근데 지금 우리가 초보자를 대상으로 아주 정말 간단한 방식으로 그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이렇게 직관적인 형태로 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형태를 보시고, 어, 문제 없습니다. 이제 끝났고요. 자, 그러면은 이 번을 그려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 번은 이렇게 가셔가지고요. 자, 일 번, 이 번 component를 활성화하시고 일 번 component 숨기시고 다시 view cube의 홈 버튼 눌러서 좌표를 정렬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얘를 그리시면 돼요. 자, create sketch 우측면도 와이제트 평면 view cube right 확인하시고 얘는 일단 원이 세 개였습니다. 자, 그래서 중심원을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제일 안쪽에 있는 dimension D 주시고, 자, 제일 안쪽에 있는 A가 우리가 얘는 오보다 일 밀리미터 작은 사 밀리미터였습니다. 자, 그래서 사 밀리미터. 자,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안쪽에 중간에 있는 애가 지금 파이가 육입니다. 얘는 육 주시면 되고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애는 자, 여기 있는 위에 있는 팔 밀리미터하고 같아요. 그래서 얘는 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시면은 이십오 밀리미터, 세로 이십오, 가로 팔 밀리미터짜리 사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two point rectangle 이용을 해서 일단은 이렇게 사각형 하나 잡죠. 자, dimension D 주시고요. 자, 여기 세로 길이가 이십오, 그 다음에 가로 길이는 팔 밀리미터였습니다. 자, 얘가 지금 어디서 붙어요? 잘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 원의 제일 큰 원하고 여기 밑에 있는 사각형 아래쪽이 딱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가장 편한 우리가 구속 조건이 뭐였죠? 자, 위치를 대충 맞추시고 난 다음에 바로 접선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탄젠트 명령 주시고요. 곡선, 직선, 곡선, 직선 하시게 되면은 딱 요 위치에 맞춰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점선이 두 개가 있는데요. 얘는 여기 위에 있는 얘는 나중에 파내는데 필요한, 예, 우리가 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라인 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라인을 하나를 긋겠습니다. Dimension D 주시고요. 자, 여기 위에서 아래까지. 여기가 지금 팔 밀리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음, 자, 여기 밑에 있는 라인은 여기 chamfer 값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피니시 스케치. 자, 빠져나오시고요.
일단 얘도 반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쪽 반을 그려서 나중에 미러로 넘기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extrude E 주셔가지고요. 자, 전체 선택하고 난 다음에 이 두 개는 필요 없죠. 음, 필요 없는 상태에서 지금 여기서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기 편하게 화살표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삼십팔의 반이죠. 삼십팔 나누기 이. 자, 마이너스 삼십팔 나누기 이. 예, 조금 전에 뭐 잘못 들어갔나 봅니다. 자, 오케이 하시고요. 다시 스케치를 살리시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자, 내부를 또 파줘야 돼요. 다시 extrude E 주시고 이번에는 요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얘는 필요 없고요. 얘가 지금 얼마만큼? 어, B네요. 자, B라고 하는 것은 전체가 우리가 이십구 밀리미터 보다, 그러니까 부품 일 번에 이십구 밀리미터 보다 얘는 커야 됩니다. 일 밀리미터. 그래서 우리가 삼십 밀리미터로 주시면 돼요. 자, 값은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 자, 이렇게 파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있는 애가 지금, 어, 요만큼 튀어나오는 거죠. 음, 자, 요거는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extrude E 주시고요. 가운데 있는 얘가 어디서부터? 이 면에서부터 출발 지점을 profile plane이 아니고 오브젝트를 주셔가지고요. 자, 여기서부터 얼마만큼? 음, 요만큼 삐져나오는 거죠. 요 길이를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 여기, 에, 자, B에서 십팔 밀리미터를 빼고 나머지 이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B가 아까 삼십이었습니다. 삼십에서 십팔 빼면은 십이, 십이에 요쪽하고 요쪽 합쳐서 십이니까 반이면은 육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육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extrude E 주셔가지고 나머지 중간에 있는 애 있죠. 여기에 두 개. 얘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 출발 지점을 오브젝트 주셔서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 나온다고요. 이만큼이 얼마죠? 십팔에서 십이 빼면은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의 반이니까 삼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음, 삼 밀리미터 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예, 끝났으니까 자, 스케치를 숨기시고요. 자, 여기 이제 필렛하고 chamfer 있는 애들을 다 주겠습니다. 자, 먼저 필렛 주시고요. 자, 위에 있는 얘가 알이 구네요. 자, 구 밀리미터만큼 주시고, 그 다음에 내부에 여기 chamfer가 들어가 있습니다. chamfer는 씨 쓰리네요. 자, 그래서 chamfer, 자, 여기를 삼 밀리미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나머지는 다 끝났죠. 미러로 대칭으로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미러 명령 주시고요. 자, 요 body, 그 다음에 mirror plane은 가운데 있는 라인을, 아, 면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번이 요 안에 들어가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비번을 그리셔야 돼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Create Sketch 주시고요. 비번을 입력하기 위해서 얘를 자, 구십 도로 이렇게 뉘입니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시고 얘가 우리가 이십 몇 분이었죠? 이십이 번이죠. 음. 자, 그러면 여기가 이십이 주시고요. 볼드, 그 다음에 좌우 정렬, 아래 위 정렬. 자, 사이즈가 굉장히 작, 작네요. 육 밀리미터 정도 줘볼까요? 음, 육 밀리미터, 육 점 오. 음, 육 점 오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자, 여기는 제가 여기, 어, 공개도면 번호를 넣었는데, 예, 우리 그 수험자들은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비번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음, 다시 extrude 이 주셔가지고 얘를 마이너스 일 밀리미터 이렇게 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케치가 다 끝났기 때문에, 아, 이제 모델링이 다 끝났기 때문에 component 일 번 살리시고요. 그 다음에 top node에서 전부 다 살려서 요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자, 어디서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될까요? 일단은 공차부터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서 자, section analysis 하셔가지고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뒤로 갔으니까 플립 주시고요. 자, 위에서 보니까 여기 보시다시피 좌우 아래 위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겹치는 애들은 이동을 시켜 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캔슬 하시고요. 자, 정확한 이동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inspect에서 section analysis 주시고요. 자, 이 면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가서 자, 요 형태를 보고 이제 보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하시고요. 자, 라이트에서 자, 여기서 무브 주시고 가운데에서 잡아서 얘가 이렇게 눕죠. 자, 구십 도로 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op 갑니다. Top 가서 여기 겹쳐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아, 요 정도까지만 빼시면 돼요. 한 삼 밀리미터 네, 정도 주시면 되겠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시게 되면 이제 이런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analysis를 자, 눈을 감기시게 되면은 자, 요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자, 홈 버튼 눌러 가지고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여기 등각투상도 우리가 조립도하고 얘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비교를 하시면서 빠진 게 없는지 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출력은요. 에스티엘 파일은 어떻게 저장하죠? 에스티엘 파일은 그냥 이 상태에서 예, 바닥, 예, 바닥 주시고요. 그냥 출력하시는 거, 예, 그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예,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